이공이공, 모모비담비 보담비, 보비크나오셨나비요 나오셨나봐요 담비 보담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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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담 I need an extended heavy mag. Half the squads remain. Let's keep winning.

45 seconds ring i n u t 어 뭐야 왜 교실에 들어오게 들어와 이 거지 같은 사람님 알 상공이라고 고 이런 거 없나 알고고 여기 있어 I'm repairing myself. Heavy ammo here. The ring's close. Ten seconds. hmm I need an extended heavy mag. Ultimate accelerate here. 이동해도 돌아가면 되나? <that's> mm, <that's> I need an extended heavy mag. Yeah. I need an extended light magazine. <that's> Look calm, okay. 앞에 한다. 바로 앞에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허서 아 허서 오지 않아, 허서 오지 않아, 허서 오지 않아, 더서 오지 않아, 더서 오지 한팀더온것 같은데 허서 오지 않아, 허서 오지 않아, 허서

패패 빠른 치유도 있었다. 방금 방금 때 내가 먹었지. 머리카는 <목소리> 있나? s t a n d a <목소리> s here. 아, 상품이 없다. 어, 말하자마자 나오네. 엄청 <laughs> 이제 게임이야, 말조심해야돼 때로다가 디지털 스레트 있냐? 이냐 어. 아, 나 먹었어요. 먹었어. 먹었어? 정약 가장 이쁜 게이 정도 잼치. 감탄 8 다시 잠깐만 어 됐어 이거 됐어. 이기지 프라인이 엄청 많이 설치된 거 보니까. 어. 한열한 여섯 개정 되는 거 같아. a v e r Rifle here. 하복 거인 받아. 안금마복총리 문제랑 총이 상당이 아무리 좋아도 One man. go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. Body shield here. optics here. Close range. I could use that. here. Mid range. We can't 벙커버터나라 a 라 c a l 이 e d b u n g g r a v e 가 i n g a 응원처 집은 문이 다 닫혀있고 캡슐도다 닫혀있고 incoming care package i love loot 알라공이야모금 걸려있는데? 네? 로 아.. 좀 멀.. <목소리도> 아 모금 바 네, <목소리도> <가보고 목소리도> 아직 있어요 아.. A쪽으로 좀 가자 화내 먹은건가? to fly on a zip line i am i am i am let's explore this way 여기 요어요 m e 있 n n 아 m e you don't keep wire in the name. So, don't always say, Oh, man, I w e n 황 이게? 폭격할 것 같아서. 아이고. 폭격는데 그, 얘네가 못 보고 그냥 지나가길 바래야지두 명. 아, 네. 옥상에 있는 애들은 우리 봤어? 어. 여기도 나스 하나. 나스 어? 뭐야? 아, 아, 끝난 건가? 한 팀일 수도 있어, 뒤에 쪽에. 쟤는 보급품으로 가는. 걸어간... 아, 보급, 보급 아, 뭐, 먹었다, 지금. 어? 그러면 저쪽 한 팀, 요쪽한 팀, 목상 한 팀이네. 이제 우리 뗀다. 목상해 갔지? 스나를 안 썼어. 나한명 정도. 아직은 쏘지 말자. 그래. 아, 서로 싸우게 놔두자. 보일 것 같은데, 어디든. 스프라인 하나 더 설치할 수 있긴 하거든? 사이들이 우리 못봤나? 끈질을 않네 일부러 조용히 있는 것일 도있어 으음... 명확한 놈들 여기는 3명 다 있다 한팀다 있다 아 뭐야 4 곱하기 3이 잖아 아이씨 아, 아 어. 어, 뭐야 같은 팀이 아니었나 저게? 아 위에, 아, 위에 3명 이 여기 하나 있다 어 여기 저기도 팀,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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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 어, 여기도 팀, 저기 옥상 한 팀, 우리 한팀 맞아, 맞아 금 끝났다. 나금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우리 도 지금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여 여기도 지도지

나가서 이 가. 나비들. 우리 턱은 victory and slaughter. r e l o a d i n Reloading. New kill leader. Watch us succeed. Alina, 누구냐. 여가 정가운데다. 여기 하나, 둘. 아닌가? 방갈공인가 잘못 본거 같아요. 네. 한 군데다, 한 군데 없어졌네? 저쪽에 이긴 팀이랑 컬타운 있던 애들. 컬타운 애들이 갑자기 조용하지? 안 보여. 음, 안 보여. 파스탈 스포드 3분데... 음. 그냥 막 협곡 지각하러 왔다갔다 해버리기 <laughs> 쟤네는 패파 없어? 좋아. 와 협곡을 이어 버렸어 그냥 여기 뼈를 다 프라인으로 왔던 쪽 보면 그러게 우리가 되게 위협적이겠는 걸 둘이 합심면서 우리를 쏠 수도 있어 <laughs> 우리 공공이 여기야 그냥 여기 온다 공격으로 간다 피해 다 여기 어. 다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다다 여기 다 여기 기 있다. 여다다다 already on my mark. Firing for effect. I am taking fire, friends. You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막 아, 진짜. 아, 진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아, 있 Let's I thought like 10개 파티해가지고 버틸 수 있었어. 근데 후반 가니까 더, 후반 가도 좀 부족하긴 하더라, 정량사냥.